햄버거에 고기 들었고 빵 들었고 야채 들었죠. 그래서 햄버거를 굉장히 고급 레스토랑 같은 데나 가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보다, 그보다 더 좋은 건 집에서 코스트코에서 파는 소고기 갈은 거 사. 그 다음 만들어. 그 다음에 빵도 좋은 거 사. 넣어. 그 다음에 햄버거 이렇게 할 때 버터에다 해. 야채 같은 것도 잘 씻어 넣어 먹어. 햄버거 좋은 음식이에요. 근데 막 맥도날드랑 굉장히 싸구려에서 산 햄버거들은 기름이 엄청 더러워요. 그거를 깨끗하지 않습니다. 굉장히 여러 개 재탕하고 그 다음에 그 기름이 seed oil, 오케이? Canola oil, 염증 유발시켜요. 그 다음에 야채도 깨끗하게 안 씻어. 농약 많아요. 그래서 햄버거를 내가 뭐 일주일에 한 번이나 한 달에 한 번 먹으면 아무 데서나 먹어도 죽지는 않겠죠. 근데 내가 햄버거를 매일같이 먹고 싶다. 그러면 여러분이 직접 사서 만들어 먹으면 햄버거 엄청 좋은 bulk up 음식입니다.